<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이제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하시면 다 차오츄르를 안 사보신 분은 없을 거예요. 근데 이거 처음에 저희 breeder님이 여기 뭐 생산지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어떻게 할지 고민이시다라고 한 적이 있어서 요번 기회에 국산 츄르로 츄르를 바꿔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5가지를 한국산 츄르를 검색해가지고 주문을 해봤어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리얼 스틱이고요. 이거는 샘플러가 있어서 6가지 맛이 같이 왔어요. 조선 토종닭, 지리산 오리땅 오리, 오로라 연어, 뉴질랜드 참돔, 서호주 청정양, 북태평양 눈다랑어 이렇게 맛이 왔고요. 이제 조공에서 조공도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이게 오리탕전, 한방 보양 오리탕전으로 한번 골라봤어요. 그리고 케찹, 참치 가리비, 이거 제 취향이에요. 제가 가리비 되게 좋아하거든요. 막 애들 거 보면서 가리비 맛 츄르 이런 거 맛있어 보여서. 이거는 마이베프 캣퓨레. 맛은 이따가 한번 다시 확인해드릴게요. 그리고 아르르 츄르인데, 자 이거 보세요. 추픽이에요. 제가 이거 정리해놓고 잠시 충전하러 간 사이에 이거를 물어가지고 먹고 있더라고. 그래서 애들 식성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얘는 추고요. 네, 얘는 일단 생긴 거랑 다르게 굉장히 편식쟁이에요. 사료도 자기가 맛있는 사료 아니면 안 먹어서 지금 사료 전까지 한 3번 실패를 했어요. 간식 다른 거 육포, 소세지 이런 거는 그닥 잘 안 먹어요. 츄르는 정말 좋아요. 츄르 귀신. 진짜 츄르 엄청 좋아하는 식탐? 그 다음에 이 안에 아휴, 잘 옮겼어 민용이. 저 뒤에 있는 아가 있죠? 쟤는 민용이에요. 얘는 사료도 잘 먹고요. 진짜 편식하게 생겼는데 진짜 잘 먹습니다. 저희 집에 온 첫날, 중성화하고 온 날 두 번 다 오자마자 와서 와그작 와그작 막 사료 먹는 애. 그래서 하나씩 한번 줘볼게요. 한번 이쁘죠? 옛날에 홈플러스에서 산 건데 하나에 1,000원이었어요. 5개 샀는데 왜 2개밖에 없을까? 알아버렸어. 우리 츄는 눈치가 좋아. 츄는 눈치가 좋아요. 이거는 리얼스틱 오로라 연어고요. 츄가 좋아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연어 리얼스틱이고요. 자, 츄 먼저. 일단 냄새를 맡더니 찹찹찹. 아, 잠시만 민용아, 잠시만. 빨리 줄게. 아!
5개 샀는데 왜 2개밖에 없을까? 아, 아까 소리 한 번 나서 무서운가 봐요, 이후로. 민영이가 먼저. 일단 리얼스틱 오로라 연어는 이제 다음 거. 오리 다랑어 토종닭? 맛있나 본데요? 남은 그릇까지 핥아먹고 있는 모습. 자, 이제 리얼스틱 조선 토종닭. 추는 아예 가버렸는데? 이거 좀 하얀색이에요. 그리고 추. 추? 추를 안 먹는 애가 아닌데? 추야? 추르 추르 추추 달려오는 거 봐. 추르 추르. 그래, 맨날 이렇게 먹입니다. 추! 추르. 아, 웬일이지? 아까 먹다가 소리 나서 많이 무서웠나 봐. 민영이 벌써 2그릇째야. 너 이거 좋아하잖아. 추? 너무 놀랬어. 민영이는 벌써 두 아니, 추. 민영이 푸파 중. 추는 한번 봉지로 줘볼까? 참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건 먹었으면 좋겠네요, 추가. 추! 그래, 그릇이 무서웠구나, 우리 애기. 응. 이리와. 에이. 무서웠어. 아니, <laughs> 추 이거 먹어? 별로야? <laughs> 아니, 얘가 이런 애가 아닌데? 그렇게 놀랬나? 다음 맛으로 한번 가볼게요. 한의사가 만들고 집사가 바치다. 한방 보양 오리탕전. 조공을 한번. 지금 약간 얘가 추를 안 먹을 수가 없어. 얘는 진짜 츄르에는 정말 적극적인 아이거든요. 츄! 츄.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다행이다. 추가 먹는다. 쭈. <laughs> 너도 먹어봐. 넘버2 조공은 둘 다 좋아하는 걸로. 다음 맛은 케첩, 참치 가리비입니다. 츄! 응. 츄! 입맛이 뭔가 떨어진 것 같은데, 추가? 하필 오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우리 추가 츄르를 안 먹는다고? 태어나서 처음 보거든요? 우리 추가 츄르를 안 먹는다고? 응? 민영아? 그래, 우리 민영. 그래, 편식 안 하는 우리 예쁜 민영이. 우리 민영이는 편식을 안 해요. 어구 맛있어, 어구 맛있어, 어구 맛있어. 너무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 줄게. 귀엽다. 아 예뻐. 왜 이렇게 예쁠까? 우리 민영이 왜 이렇게 예뻐? 그러면 아까 추의 픽. 지가 뜯은 건데, 이거 지가 가져가서 씹다가 나한테 딱 걸린 건데. 근데 지금 그냥 추가 뭔가 마음이 안 좋은 것 같아. 추 마음이 안 좋아? 추 이러는 거 저도 처음 봐가지고. 별로야? 털에 묻었다. 우리 민영이는 다 잘 먹어. 민영 이것도 맛있어. 아이 맛있어. 씹어 먹는다. 씹어 먹어 민영이. 일단 여러분 조금씩 주고 있어요. 주다가 좀 먹으면 빼고 있어. 아이고 씹어 먹. 아이고 고고고고고 씹어 먹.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르르 츄르. 민영이 폭탄. 원래 주던 거를 한번, 아 이제 이거 안 주려고 했는데. 자, 먹던 거. 야 임마. 먹던 게 좋아, 아가. <laughs> 편식쟁이야. 편식쟁이. 이 녀석. 마지막 국산 츄르 마이베프입니다.
어? 어? 먹네? 여러분, 마이베프는 먹어요. 오, 이게 원래 거랑 비슷한가 보다. 잘 먹네, 우리 애기? 여러분, 마이베프가 기존 거랑, 일어났어, 일어났어. 적극적이 됐어. 일단 기호성이, 저희 둘째는 다 잘 먹고요. 첫째는 원래 먹던 츄르를 더 좋아하는데 마이베프가 가장 옛날에 먹던 것과 맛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까다롭다. 일단 마이베프고요, 이게. 엄청 좋아하네. 이건 하나 다 줄게요, 얘. 지금 민영이만 잔뜩 줘가지고. 와. 기분이 풀린 건가? 기분이 풀린 건지 한번 볼게요. 가리비 참치, 이건 아니야. 애기 이건 아니야. 잘 모르겠어. <laughs> 아, 진짜 상전이다, 상전. 캐출랭이네, 캐출랭. 민용이도 마이베프 잘 먹나 볼게요. 아마 잘 먹을 겁니다. 민용아. <laughs> 아, 우리 민용이 왜 이렇게 이쁘지? 오늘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리얼스틱은 초반에 둘 다 잘 먹었는데 걔 그릇을 깬 이후로 놀라서 그런지 츄는 안 먹기 시작하고 민용이는 잘 먹었고요. 맛 3개 다 잘 먹었고 조공은 놀랐지만 츄도 먹었어요. 츄는 조공 한방 요리전, 오리탕전 이것도 잘 먹었는데 케첩은 입맛이 까다롭지 않은 민용이는 잘 먹고 츄는 아예 이게 제일 다른 것 같아요. 아, 이거 냄새가 좋은데? <laughs> 참치캔 가리비는 난 이건 좋은데? 아르르는 츄는 원래 잘 먹었는데 <laughs> 이건 안 먹고 민용이는 잘 먹었고 그 다음에 기존이랑 제일 비슷한 게 아마 마이베프랑 조공이 기존 차오츄르 맛을 좋아하는 아이에게 제일 맞지 않나. 입맛이 까다롭지 않은 아이에게는 전부 다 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기호성으로 우리 고양이 차오츄르 기준이에요. 애들이 보통 이것만 먹어서 익숙해져 있으니까 일단 마이베프, 조공, 이건 그래도 처음에 츄도 먹었어. 그 다음에 케첩이 <laughs> 거의 비슷하지 않았나. 이 1위, 2위, 3위, 공동 4위인 것 같아요. 우리 민용이 푸파했어. 민용이 푸파했어. 민용이 맛있었어. 오늘 생일이니까. 우리 생일이야. 츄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이지? 츄야, 엄마랑 얘기 좀 할까? 츄 기분이 안 좋아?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애기. 아까 놀랬어. 그릇 깨지는 소리 너무너무 무서웠어. 응? 너무 무서웠어.
그런 기분이 아니었어. 미안해. 이거 촬영하다가 그릇이 깨져버렸지 뭐야. 응? 미안해. 귀여워.